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나에게 어떤 책일까? 사람들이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교회 다니신다며요. 그러면 성경이 어떤 책이에요? 성경책은 어떤 것입니까? 성경은 어떤 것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그랬어요. 첫 번째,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따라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어떤 책입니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살아있단 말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있다. 여러분, 감동을 주고 감화를 주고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뭐 한 거다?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는 뭐라고 말씀이냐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뭐가 살린다고요? 영이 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라는 거예요. 영은 여러분 매이지 않습니다. 영은 매이지 않아요. 환경에 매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쉽게 매요. 어떤 사람이 말을 한마디 하면 그 말에도 매인다니까요. 이렇게 나가는데 뭐라고 하냐면 근심 있어 보여요? 그 말에 매인다니까. 심지어는요, 파마가 잘 안 나왔네? 이 말에 매인다니까. 그게 신경 쓰여. 말에 매요. 쉽게 매입니다. 쉽게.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환경에 매이죠. 환경에 쉽게 매입니다. 조그마한 일로 좌절하고 낙심하고 마치 그냥 오늘 당장 하늘이 무너질 것처럼 낙심하고 한숨이 끊어지지 않아. 또 우리는 뭐에 매요? 돈에 매요. 물질에 매요. 사람들에게 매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기 때문에 뭐 하지 않는다? 매이지 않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나는 매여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습니다. 이 말은 뭐요? 매여 있는 나를 풀 수 있다는 거예요. 매여 있는 나를 새롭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뭐가? 말씀이. 말씀이. 할렐루야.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에너지라는 에너지. 여러분, 능력이 있다는 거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운동력 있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할 때 어떤 사람 막 위로가 막 힘이 생겨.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죠. 어떤 사람 말씀을 들을 때 막 통회하고 처박하고 회개하게 하죠. 어떤 사람은 힘을 막 생겨. 어떤 사람은 눌림에서 자유가 생겨. 어두운 것이 쑥 빠져나가. 할렐루야. 그리고 어떤 사람은 눌림에서 치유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은 비전과 꿈을 갖게 돼요.
환상을 갖게 돼요. 그리고 막 새 소망을 막 일으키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신기하죠? 성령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찔리게 할 사람 찔리게 하고, 변화시킬 사람 변화시키고, 회개할 사람 회개하고, 그리고 힘과 용기를 가질 사람 용기를 갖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듣고 쓰시고 암송하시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송구영신 때 받은 말씀 있죠? 암송하시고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인 것을 믿고 살아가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중심의 신앙, 하나님의 말씀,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의 중심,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 인생을 변화시키는 말씀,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